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삼십팔 과입니다. 책을 한번 펴볼까요? 삼십팔 과 제목, 왜 다윗의 집에 영원한 왕권을 약속해 주셨나요? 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다른 마음보다 하나님을 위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하 칠 장 말씀입니다. 외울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유절 chant 영상을 통해서 외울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
유절 chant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건축하려고 했나요? 다윗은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어요. 다윗의 마음을 본 하나님은 다윗에게 영원한 왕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신다. 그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신다. 한 곳에 거주하고 적들이 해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신다. 다윗 자손들이 왕이 되게 하시고 그가 성전을 짓는다. 다윗이 짓는 게 아니라 다윗의 자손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에게 빼앗은 은총을 다윗에게는 빼앗으시지 않으신다. 집안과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견고하게 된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되었나요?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셨어요. 여기 보면 구약은 이스라엘의 왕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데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자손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열여덟 명의 왕이 있었는데 열여덟 명의 왕이 아홉 개의 가문에서 나왔어요. 반면에 남유다는 스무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모두 다 다윗의 후손들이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들의 그 왕권을 계속적으로 보호해 주셨어요. 신약에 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예수님이 왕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는 거예요. 다윗은 성전을 지으려는 마음이 있었어요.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위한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죠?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마음은 굉장히 작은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겠다고 하는 작은 마음이었지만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더 큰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작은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큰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거예요. 자, 이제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약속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래에 나와 있는 구원, 은총, 믿음이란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약속을 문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또 하나님은 나에게 은총을 베푸셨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은총을 베푸셨어요.
한 번 더 적어볼까요? 하나님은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렇게 믿음을 주셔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 말은 선생님이 한번 표현을 해본 건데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스스로 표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에게 구원을 주고 은총을 주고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돌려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우리 부록에 보면은 감사와 사랑의 룰렛이 있는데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한번 뜯어볼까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뜯어 놓았어요. 자, 선생님은 여기에 볼펜을 하나 둘게요. 여기가 이제 화살표가 되는 거예요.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적혀 있는데 한 가지는 빈칸이 있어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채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하나님께 음성 편지 쓰기, 하나님께 음성 편지 녹음하기로 할게요. 자, 이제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돌려볼까요? 자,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돌릴 때는 이렇게 책상 위에 놔두시고 여러분들이 가운데를 볼펜으로 찝어 주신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자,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촤. 자, 하나님의 사랑 몸으로 표현하기가 나왔어요. 선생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몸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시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나올지 선생님이 참으로 궁금하네요.
자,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룰렛을 돌리면서 감사를 표현하기도 하고 사랑도 표현해 보았나요? 우리가 오늘 이 공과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 보았는데 이 일은 우리가 매일 해야 되는 일로 생각이 듭니다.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삼십팔 과 미션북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과 펴볼까요? 왜 다윗의 집에 영원한 왕권을 약속해 주셨나요? 미션북은 복습하기와 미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우리가 배웠던 말씀을 이 글을 통해서 한번 복습을 해보고 말씀을 한번 읽은 다음에 큐알코드를 통해서 성경 이야기를 한번 보면서 두 번 복습을 하도록 할게요. 미션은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chant를 외워보는 겁니다. chant를 한번 따라 쓰고 또 영상을 통해서 chant를 한번 따라 하면서 chant를 외워볼게요. 그리고 미션 두 번째는 다음 주 말씀을 먼저 읽어보는 거예요. 다음 주 말씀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아래 질문에 답을 채우면서 우리가 돌아오는 주에는 어떤 말씀을 배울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미션 이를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미션 삼은 단원 영상을 보면서 요약하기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십 단원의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무엇을 배웠는지 요약을 해보고 요약한 걸 토대로 가사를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복습을 하고 미션을 수행하면서 궁금한 점이 생겼으면은 질문하기에 질문을 꼭 적어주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한 후에는 체크하기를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다 했다는 것을 꼭 증명해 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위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